기계 소리를 한번 들어보자고. 저도 참 오랜만에 들어봅니다, 이 소리. 거기 실장, 내 귀마개 좀 부탁해요. 현장에서 가장 많이 썼던 게, 이거 이제 직각자입니다. 이게 이 폭을 이용해서 그려줘요. 그려주고 요만큼을 따내겠다는 거죠. 어깨 따기 형태로. 그리고 폭은 9mm를 그려주고 9mm 따내는 거예요. 요걸 따내는 겁니다. 이렇게 그려서 요거로 직접 그려요. 이런 일이 꽤 많아요, 현장에서. 지금처럼 요거 현재 설정된 계단 판이 어떻게 나오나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여기를 제가 15mm 빼기로 했었죠. 15mm 빼고 어떻게 또 우연치 않게 딱 280, 283이 나오네요. 283으로 켜서 여기 제가 만약에 이 형태의 계단이다라면은 저는 283으로 나와 있어요, 이미. 드라마에 나오고 하는 그런 집들 있죠. 그런 집들은 상당히 좀 고급 모델로 한 거고, 그런 데는 계단도 편안해 보이고 단 너비도 어느 정도 300 다 차지했어요. 일부러 드라마 세팅장을 그렇게 짓기도 하고 그렇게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는 공간을 가보면은 많지는 않더라. 그렇게 넓지는 않더라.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. 자, 이제 이걸 계단 가공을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, 요건 이제 가공하는 과정은 이렇게 했습니다. 홈대패 사쿠리라고 해요. 아까 대략 들어보니까 몇 킬로 정도 나가 보여요? 쌀 한 말 정도는 안 나갈 것 같고, 쌀 한 말 무게 정도 나가던가요? 이거 들고 그냥 하루 종일 일을 했어요, 옛날에. 이 체격이. 그러니까 근육이 안 만들어질 수가 없어. <laughs> 어쩔 수 없이. 운동 근육이 아니라 그냥 작업 근육이에요. 일 근육. 일 근육이. 뭐 하루 종일 들었다 놨다 하고, 그것도 뭐 하루 정도로 끝나나요? 현장에 투입되면은 집을 짓다 보면 옛날에 막 벽돌집들 많이 지었죠. 조적식으로. 짓고 가면은 더 한쪽에서 벽돌 쌓고 있고 한쪽에서 우리 문화구를 깎고 있었어요. 비슷한 시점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우리는 문틀 제작을 하고, 그리고 먼저 필요한 것부터 출입문이 됐든 벽돌을 다 쌓아놓고 문틀을 설치하는 게 아니라 바닥에 먹을 놔놓고 저희가 문틀을 어떤 때 먼저 세워요. 그리고 나머지 벽체에 따라서 문을 설치된 상태에서 나머지 벽돌을 쌓아나가는 거죠. 문틀 프레임을 네모나게 입구자가 됐든 뭐 설치를 해놓고 벽돌 쌓아가면서 그 뒤에서 못을 박아줘요. 긴결 철물을 박으면서 못을 바꿔서 앵커처럼 꺾어버려요. 사선으로 못을 박고 거기 접어버려요. 그 못이 들어가서 이렇게 낚시바늘처럼 꽂혀 있는 거죠. 그래서 옛날 그 문틀이 되게 튼튼한 겁니다. 그런 거를 이제 철거하다 보면은 되게 견고하게 물려 있어요. 못이 양쪽도 막 다 박혀 있거든. 그 벽돌 사이에 물려서 절대 뭐 흔들림 없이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고, 이걸로 작업을 하는데, 자, 이제 직선 평행으로 갈 때는 조기대가 필요했는데 필요가 없죠. 사선 작업에 우리 루터 작업할 때도 그냥 민판에 놓고 하듯이 그렇게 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클램프 엊그제처럼 거기 저거 저기 썼던 클램프 거기 좀 챙겨줘요. 엊그제 있었죠, 그거. 레버 클램프. 거기 있네. 세트로 두 개를 주세요. 네, 조기대는 일단 빼놓고, 카운터 제작하면서 원형톱 쓸 때 옆에 30mm라는 치수가 있었죠. 이 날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도 정해져 있거든요. 지금은 이 날 종류도 우리 루터 날이나 이런 다른 날물처럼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겠죠. 날 종류도 현재 이 모델은 가공 폭인데 이 날이 21mm 짜리예요. 옛날 7푼짜리라고 그러죠. 7푼 10지부짜리, 7푼짜리고 6푼짜리, 또 15mm도 있고 3단위로 다 있어요. 3, 6, 9, 12, 15, 18, 21. 다음에 중간은 없고 나머지 36으로 점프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적당히 고른 그 날물이 21mm 짜리로 팔 겁니다. 그거를 파주고 나눠서 두 번 나눠서 파줄 거고, 여기서 나오는 거리, 이 거리가 제가 봤더니 한 58 나옵니다. 58mm라는 치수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요. 그럼 이 먹금에서부터 58mm를 맞춰주고, 그럼 한번 클램프로 딱 조여놓고 움직이지 말고 거기서 일정 두께만큼 하나 고여주면은 그때부터는 이 두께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겁니다. 처음에는 근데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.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내가 원했던 계단판의 두께가 여기에 살포시 들어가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이 두께 값을 뭐 너무 뻑뻑해서 안 들어간다. 그랬을 때는 약간 더 확장을 시켜줘야 되겠죠. 그걸 감안해 가지고 설정되면은 그거 하나 가지고 필요한 대로 그냥 계속 연이어서 나가는 거예요.